10절, 11절에 보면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문제 속에서 삶의 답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고통 속에 삶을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 주신 축복입니다. 해방입니다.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사단의 올무에 묶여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는가? 그거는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그 많은 문제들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지고 사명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감사가 나와요. 스트레스가 아니라 감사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게 없으면 삶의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는데 문제가 없으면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삶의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문제가 없을 수는 없죠. 항상 있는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 거니까요. 문제를 만나면 삶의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사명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요, 나의 삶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니까요. 그러면서 그 주를 찬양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요, 사람들이요, 요셉에게 받았던 영향처럼 우리를 통해서 영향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냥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그 배경을 알고 누리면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제가 이제 10월 9일이면 제가 이제 임기를 마치게 되어집니다. 근데 제 손으로 뭐를 해야 되냐면 목사 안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줄 메시지가 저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설교를 두 번을 해야 됩니다. 그게 참 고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답을 주셨어요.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러니까요, 편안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많은 목회자들에게 아, 이걸 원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메시지를 받고 나니까 부담이 없어져요. 편안해졌어요. 그게 목사한테 목사 안수를 위해서 목사 안수 받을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줘야 되고 목사를 세우는 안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시니까 참 평안했어요. 시대를 보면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데 못해요 라고 합니다. 나이 많이 먹었죠? 그래서 못한다 그래요. 힘이 없죠? 그래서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그래도 못해요. 그게 모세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반란을 일으키고 쫓겨나온 사람이잖아요. 가면 죽는다는 생각이 안 바뀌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것도 내 안에 들어오지 않아요. 왜냐? 가면 잡혀 죽는데 내 반란이 있다가 살라고 도망 나온 사람인데 내 발로 그 자리에 들어가면 죽어요. 잡혀 죽습니다. 그 생각이 안 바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면서 가라고 하는데 못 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우리 생각이 바뀌지 않아서 그래요. 이 말이 지금 우리 생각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구나. 말씀을 주어도 응답을 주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주어도 내 생각이 안 바뀌는 겁니다. 내 수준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이 바뀌지 않아요. 그냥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다 해결해줬다. 다 해결했다. 문제 없다. 데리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는 생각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못해요. 안 돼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땅의 대부분이 모든 사람이 그럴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하신 말씀이에요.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해라. 주의 백성은 알아요. 그 복을 누리고 있어요. 열방들은요, 몰라요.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 누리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도 그렇게 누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찬송해라, 그를 찬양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그랬어요. 안 되는 거예요. 로마서 3장에 보면 죄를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룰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모세가 하는 반응이 정상적인 겁니다. 정상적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편에서 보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다 끝내버렸다는 거예요. 다 치유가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찬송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현장에 나가보세요. 그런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 몰라가지고 지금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생각을 내려주지 못하고 그 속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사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를 찬양하라, 찬송해라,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선택을 하셨다는 겁니다. 현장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 문제네, 정말 문제죠. 그런데요, 나에게는요 답이에요. 하나님 뭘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답이 되는 겁니다. 뭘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답을 얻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기초 5가지라고 하잖아요. 다락방. 내가 생명운동을, 생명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생명을 가지고. 그리고 생명을 나누는 겁니다. 그게 다락방입니다. 내 안에 생명이 있으니 생명이 없는 사람 만나면 생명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내가 축복을 가진 사람인데 축복을 몰라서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축복을 나누는 거예요. 그게 다락방입니다. 뭘 해라 마라가 아닙니다. 주어진 복을 나눠주는 거예요. 내가 떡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 떡 나눠주는 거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뭐가 어려워요? 주면 그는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교제입니다. 그게 나눔입니다. 내가 떡을 가지고 있는데 야, 떡 만들어 먹어. 그건 못 만들어 먹어. 못 만들어 먹어서 좀 굶고 있는데 만들어 먹어. 이렇게 만들면 돼. 이 쌀 가지고 이걸 해가지고 만들면 돼. 아니, 쌀이 있어야 만들지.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쌀 만드는 법을 알려줘요. 근데 그 사람 쌀이 없어요. 떡 만드는 법을 알려줘요. 근데요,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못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서 또 왜 못 만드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뭐가 있어야 만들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막 못 만든다고 막 구박을 해요. 아니, 내 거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내 거 주면 돼요. 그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게 내 거 주는 거예요. 그게 다락방입니다. 그게 다락방이에요. 만들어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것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쌀이 생기고 떡 만들 수 있는 도구가 생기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있는데 그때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걸 보고 팀 사역이라고 합니다. 없을 때는 나눠주는 거고 있을 때는요, 만드는 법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팀 사역입니다. 있는 거니까 만들 수 있잖아. 그거 어렵잖아요. 어렵지 않잖아요. 있는 거니까 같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게 팀 사역입니다. 어렵지 않죠? 도구 있지, 만드는 법 알지요? 도와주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게 팀 사역입니다. 이런 것들을 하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그러면 어느 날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현장을 장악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집니다. 그게 전문교회입니다. 그게 전문교회예요. 달란트를 가지고 현장에 영향을 입힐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게 전문교회예요. 전문교회. 그러면요, 그 지역이 딱 장악되면 지역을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우리는 지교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현장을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잖아요. 그러려면 우리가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알면요, 다락방 되어지고요. 그리스도를 알면 팀사역 되어집니다. 이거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팀사역이거든요. 그거 되어집니다. 근데 첫 번째 발이 뭐냐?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누가 붙겠어요? 복음을 받을 자가 붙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럼 나눠주고 결국 배불렀을 때 뭐가 생겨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때 가르쳐주면 되는 겁니다. 그게 팀 사역입니다. 그러면 함께 그 현장을 장악할 수 있어요. 그게 전문교회 지교입니다. 그 되어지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거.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학습으로 하려고 하는데, 학습으로는 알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영적 싸움이 안 되니까. 영적 싸움이 안 되니까 아는 것만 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은요, 뭘 합니까? 하나님도 인정하잖아요. 사단은 하나님 인정합니다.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 놓고 왜곡해서 종교생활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곡시켜서 종교생활하게 만드는 거예요. 인간의 정체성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종교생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교묘한 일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잖아요. 근데 난 가만히 내면을 보면요, 종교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라 종교생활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우리 알 수 없도록 우리를 왜곡시켜서 이상한 삶을 살게 만드는 겁니다. 그럼 결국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럼 힘들어지잖아요. 그럼 힘들지 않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는가 찾다가 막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거예요. 답을 찾아서 옮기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렇지 않아요. 사단에게 속아서 방황하는 겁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말씀하시잖아요. 주의 백성과 함께, 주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그게 누굽니까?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 생활을 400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노예 체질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희생제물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게 하고 빠져나오게 한 겁니다. 근데요, 홍해 바다 만납니다. 그게 뭐 합니까? 방황하잖아요. 사막에서 물이 없어요. 힘들어서 방황하잖아요. 먹을 것이 없어요. 또 방황합니다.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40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또 방황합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 만들잖아요. 우상 만들어 숭배하잖아요. 이게 방황하는 겁니다.
그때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모세와 함께 알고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 메시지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모세가 누리는 그 하나님을 너희들도 찬양해라. 모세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너희들도 찬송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의 복을 알지 못하면 그거 알겠는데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밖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겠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을 못하는 겁니다. 몰라서. 왜냐? 누리지 못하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 그 요셉처럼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백성들아 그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구원이 있어요. 구원. 구원. 구원이요? 해방입니다. 해방. 어디에서 해방? 사단의 올무에서 해방이에요. 구원이 사단의 올무에서 해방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간섭할 수 없는 그것이 해방이고 구원입니다. 그러면 뭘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는 거예요. 사단의 올무에서 해방됐다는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해방입니다. 그게 회복입니다. 그러면 뭐가 나와요? 찬양이 나와요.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그런 찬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복을 누리는 거죠. 근데 몰라서 고통 속에 있어요. 그럼 그 사람에게 사실을 알리는 겁니다. 이게 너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겁니다. 종교 생활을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나는 절에 다니는데 그래? 그 넘어가는 거예요. 종교 생활을 하니까. 난 천주교 다니는데 그래? 그 넘어가는 거예요. 나는 원불교 다니는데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 잘해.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종교 생활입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을 안다면 정말 안타까워야 돼. 정말 애통해야 됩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얼마나 답을 찾고 싶었으면 그런 데를 찾아갔겠어요.
근데 그 답이 아니고 오답이고요. 3, 4대가 망하는 짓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애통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요, 나 절에 다니는데 그래? 하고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왜냐? 종교이니까. 근데 우리는요, 후손 3세대가 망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거 하지 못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왜냐? 천대까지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망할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와줘야 되죠. 당연히 도와줘야 될 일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래? 알았어. 그거 넘어가는 거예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아니하고서는 세간을 유탈할 수 없다. 강한 자를 결박해서 살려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거 사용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잖아요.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살아날 수 있어요. 충분히 살릴 수 있어요. 왜? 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요, 그래? 알았어. 그래 막 영적 싸움이기보다는 혈과 육의 싸움을 통해서 장악을 해버리려고 하니까 그게 가능하겠어요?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돼 하고 이제 포기하는 거지. 영적 싸움을 하면 됩니다. 혈과 육의 싸움을 하면 안 됩니다. 무슨 짓을 해도 안 돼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말해도 안 돼요. 철학적으로 막 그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막 사가지고 나한테 온다 할지라도 그거 안 돼요. 어느 날 돌아갑니다. 아무리 포장해도 돌아가요. 어느 날 돌아가요. 말씀을 못 들으니까 돌아가는 겁니다. 문제 터지는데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신자들이요, 교회 다니다가 돌아서는 이유는 그냥 종교로 온 거예요. 포장된 종교를 온 거예요. 마음이 편해서 온 거예요. 근데 문제가 오니까 해결이 안 돼. 그럼 돌아서는 거예요. 답이 없으니까. 예수를 왜 믿는지 모르니까. 결국 한 개만 남으면 돌아서는 겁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제가 어릴 때는요, 기도 많이 다녔어요. 제가 어릴 때는 부흥집회 1년에 2번씩 했어요. 봄하고 가을하고. 왜 그런가 보니까 한 번 부흥집회하면 6개월은 성도들이 지탱을 한대요. 한 번 부흥집회하면 6개월은 그 신앙이 신앙을 누릴 수 있대요. 6개월 지나면 바닥나서 안 된대요. 그럼 가을에 또 한 번 해야 돼요. 그럼 두 번 하면 1년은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버텨보세요. 2년 버텨보세요. 3년 버텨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영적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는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요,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이 1200만이라 그랬어요. 예를 들어 4분의 1이 기독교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문화가 우리 나라를 지배하고 있었던 겁니다. 기독교 문화가. 근데 지금은요, 600만? 700만? 그럼 나머지는 반절은 어디 도망갔어요? 도망간 겁니다. 어디론가. 어디론가 도망갔어요. 삶의 문제가 있으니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어디론가 도망갔어요. 절로 도망갔을까요? 천주교 돌아갔을까요? 도망간 겁니다. 그동안 그 사람들은 뭐 했을까요? 종교생활 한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더 줄어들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줄어들 겁니다. 또 줄어들 겁니다. 왜냐? 다른 데는요, 큰 뉴스가 안 나와요. 근데 교회 문제와 사건은 뉴스로 막 나옵니다. 그러면요, 사람들 막 뚝뚝뚝뚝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 맞아요. 그래야 맞습니다. 왜냐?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인간의 정체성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냐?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리스도 안에 준비된 축복을 확인하고 누릴 수 있는 사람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사람들로 인하여서 가문도 살리고 현장도 살려요. 가는 현장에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요, 250년 만 로마가 복음으로 회복되어지게 되어진 것처럼 그런 날이 속하게 될 겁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 갈등하고 고민하고 막 뭐가 답이고 뭐가 틀리고 뭐가 맞고 이것 때문에 힘들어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답을 찾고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우리에게 절대 필요합니다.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대화를 통해서 답을 얻어야 돼요. 감정은 상처만 건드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깊이 묵상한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얻어야 돼요. 그럼 치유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준비한 축복이 회복되어집니다. 그럼 열매가 나와요. 그 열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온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게 우리 중심을 꼭 봐야 돼요. 중심을. 정말 중심을, 하나님 중심을 보는 거니까. 내 안에 있는 중심이 어떠한지 이걸 내가 봐야 돼요. 그러면 됩니다. 절대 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요, 내가 주의 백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열방들아, 내가 누리고 있는 내게 주신 이 축복을 너희들도 알고 받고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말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겠죠. 야, 그 하나님의 백성이 있잖아. 그 누구누구 있잖아. 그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고 있잖아. 너희도 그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세계복음화입니다. 근데 왜 안 됩니까? 문제 때문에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안 맞아서 안 되는 거지. 왜 안 됩니까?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있는 상처가 건드려지니까 화가 나가지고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드러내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체질 그거 하나님께 다 끝냈어요. 그건 남아있잖아. 드러내서 치유하시고 회복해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시간표예요. 드러날 때마다 시간표다. 걸려 넘어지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시간표가 왔다. 치유 시간표, 회복의 시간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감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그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찬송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한번 이번 주간에 꼭 한번 확인하셔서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표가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최고의 복을 주셔서 감사하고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확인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체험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는 축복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